이번에 다룰 작곡가는 희대의 천재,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천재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입니다. 모차르트의 탄생부터가 많은 신화 또는 전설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모차르트는 35년이라는 짧은 생애를 살았죠. 1756년 짤츠부르크에서 태어나서 1791년 빈에서 사망했습니다. 이 35년 동안에 무려 626곡의 음악을 작곡했는데요. 이 많은 음악을 작곡했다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의 전 장르에 걸쳐서 교향곡, 협주곡, 실내악, 독주곡, 종교음악, 오페라 등등 음악의 전 장르에 걸쳐서 뛰어난 곡을 작곡했다라는 것이 이 천재 작곡가의 놀라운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천재인가? 5살 때 처음으로 작곡을 시작했고, 8살 때 최초의 교향곡을 작곡을 했고, 12살 때 최초의 오페라를 작곡을 했어요. 이것만 봐도 그가 타고난 음악적 천재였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어요. 아버지 누나와 함께 어린 시절부터 순회 연주를 다녔는데, 당시에 이제 오스트리아의 여황제인 마리아 테레지아의 궁 쉔브룬에서 왕족들 앞에서 연주를 하고 마리아 테레지아가 내린 예복을 이렇게 입고 초상을 그렸는데, 그때 모차르트의 나이가 6살이었습니다. 이 예복은 마리아 테레지아의 아들들, 그러니까 왕자들이 입었던 옷이라고 하니 그 당시에 이 신동에 대한 관심도 왕실마저도 그의 어떤 놀라운 천재성에 탄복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죠. 어린 시절부터 여러 군주들의 앞에서 연주를 하고 찬사를 받았던 모차르트는 이제 성년이 되었을 때 자기가 받은 어떤 성인 음악가로서의 위치에 만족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모차르트는 짤츠부르크 대주교의 궁정에서 오르가니스트로 일하고 있다가 그 자리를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만 24살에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빈으로 향합니다. 모차르트의 빈 시절 음악에는 특히 교향곡과 피아노 협주곡이 많이 있어요. 41곡의 교향곡과 27곡의 피아노 협주곡을 작곡했고, 이 중에 후반부의 많은 걸작들이 빈 시절에 작곡이 됐습니다. 특히 피아노 협주곡을 많이 작곡한 이유는 이 당시에 프리랜서 연주자로 살려고 하면서 모차르트가 빈에서 피아노 협주곡 연주회를 열었고, 그 연주회로 수익을 거두어 드리는 데에 좀 재미를 붙였기 때문입니다. 모차르트가 돈을 많이 못 벌었나 하면 그건 아니라고 해요. 모차르트는 어느 정도 인정도 받고 있었고, 음악회를 특히 피아노 협주곡 연주회를 하면 어느 정도의 수입이 보장되는 제법 유명한 작곡가였음이 분명합니다.
저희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 21번 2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모차르트의 어떤 주변 환경이 그를 편안하게 살도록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차르트가 그렇게 피아노 연주회를 하면 아무래도 그 연주회 오고 또 연주회를 위해서 뭐 대가를 지불하고 모차르트에게 후원을 하는 사람들은 귀족들이었을 텐데 1780년대 후반에 오스트리아와 오스만 투르크 사이에 국지적인 전쟁이 발생하고 이어서 1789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터졌습니다. 이렇게 되자 이제 오스트리아 주위에 많은 군사적 분쟁이 벌어지게 됐고 귀족들이 그 군사적 분쟁을 위해서 국가의 어떤 재정 부담을 같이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귀족들은 문화예술에 지출하는 지출을 줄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차르트에게 후원금을 주거나 아니면 새로운 곡을 위촉하거나 모차르트의 연주회에 갈 여력이 그만큼 없어진 겁니다. 그리고 모차르트는 아버지에게 심리적으로 좀 독립하지 못한 어린 시절에 천재로서 많은 순회 연주회를 하면서 그 나이 또래의 다른 아이들이 성장기에 겪는 사회화 과정을 잘 못 겪었기 때문에 그런 개인적인 고난 속에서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했어요. 뭔가 경제적인 관념도 좀 부족했다고 합니다. 런던에서 1791년에 그를 초청했는데 모차르트가 이걸 거절했다는 것만 봐도 사실 모차르트의 판단력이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영국인들은 자신들의 국가에서 뛰어난 재능이 잘 배출되지 않는 대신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해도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관대하게 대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모차르트가 런던에 가서 오페라를 작곡해 준다거나 했으면 훨씬 큰 환영을 받고 경제적으로 후원 보수를 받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거절했다는 것만 봐도 모차르트는 어른으로서의 판단력이 좀 부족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후반부의 고난 속에서 모차르트 만년의 걸작들이 탄생하는데 모차르트의 교향곡 41곡 중에 만년의 걸작 39번, 40번, 41번이 이 1788년부터 91년까지 모차르트가 건강 악화와 여러 가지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고난을 겪을 때 탄생합니다. 저희 교향곡 40번 1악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음악도 상당히 귀에 많이 낯익은 음악이죠. 모차르트의 음악은 대부분 장조인데 음악은 단조로 시작되어서 G단조죠. 상당히 비장하게 들리고 이 어려운 시기에 모차르트의 심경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이 교향곡들과 함께 모차르트는 만년에 클라리넷 협주곡이나 레퀴엠, 또 오페라 마술피리, 티토 황제의 자비 등을 다작하고 그 다작 속에서 건강을 잃으면서 결국 마지막 곡인 레퀴엠을 미완성으로 남기고 1791년 12월 5일에 35이라는 아까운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모차르트의 음악들은 조금 아깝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뭔가 하면 죽기 직전에 창작된 음악들이 정말 걸작이에요. 그러니까 창작기의 절정에 올랐다가 건강이 악화되면서 그 창작력을 잃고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니라 건강을 잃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쫓기고 있을 때 나왔던 음악들이 오히려 너무나도 뛰어난 음악들이고, 질주하는 찬란한 슬픔이라는 그 모차르트의 음악을 표현하는데, 모차르트의 음악은 대부분 환하고 반짝거리고 아름다운 곡인데 그 안에서 아련한 슬픔이 느껴지는 곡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형식으로도 협주곡과 교향곡이라는 두 개의 중요한 음악의 형식을 모차르트가 하이든의 뒤를 이어서 완전히 완성시켜요. 그러니까 빈고전주의 형식을 완성시킨 이는 모차르트입니다. 여러모로 정말 뛰어난 작곡가이고 희대의 천재다라고 설명하기에 모자람이 없는 인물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최고의 천재이지만 시대를 잘못 타고난 불운한 음악가이기도 하고 또 한 인간으로서는 좀 미숙한 젊은이였던 모차르트는 무려 600곡이 넘는 수많은 작품을 남기고 35이라는 젊은 나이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요. 어찌 보면 시대를 조금만 좀 더 늦게 태어났으면 훨씬 더 빛을 볼 수 있었던 그런 불운한 작곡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